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칭찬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 후서입니다. 십일 장 오늘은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하나님 주신 오늘의 양식으로 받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삼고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삼십 절 예, 중심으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바울이 고린도 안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온 거짓 교사들을 향해서 나도 자랑할 것이 있다. 나도 자랑할 것이 있다. 고린도에 와 있는 거짓 교사들은 외적인 조건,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과장을 하면서 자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고린도 교인들이 여기에 너무 쉽게 미혹이 되고 유혹이 되어서 그들을 용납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자기가 그들과 비교해 봤을 때에 육신적인 차원에서 보면 내가 모자람이 없다. 그리고 열두 사도와 비교를 해봐도 정말 나도 모자람이 없다. 정말 그래서 내가 부득불, 부득불 내가 정말 자랑을 하는데, 나도 히브리인이고 나도 이스라엘인이고 나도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나도 열두 사도와 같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라고 어, 바울 자신도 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베냐민 지파고 그냥 육신적인 차원에서 보면 어, 바울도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오늘 여기 바울이 이렇게 예, 자기 자신의 육신적인 부분을 이렇게 언급하면서 십육 절을 보니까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참 하고 싶지 않는 얘기였지만 하도 이 거짓 교사들이 이렇게 외적인 조건을 가지고 자랑하고 거기에 대해서 성도들이 이렇게 막 휩쓸려 가니까 나도 조금 자랑을 하겠다.
이게 뭐 어리석은 행동, 행동인 것 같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아, 용납을 하라. 나의 이 어리석은 것 같은 육신적인 자랑에 대해서. 그러면서 뒤에 쭉 이렇게 열두 사도와 비교해서 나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런 자랑은 어떤 개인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어떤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교회를 위한 그런 자기 변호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자기의 변호. 어떻게 해서든 간에 교회가 바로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복음이 더 뻗어가기를 원하는 그런 열망에서 부득불 이렇게 어리석게 보이지만 인간적인 자랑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기준에 입각해서 모든 면에서 열두 사도 또 거짓 교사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에 내가 정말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행한 그 수고들, 뒤에 나와 있죠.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은 정말로 넘치도록 수고했다 그랬습니다. 여기 바울이 얘기했던 여러 가지 그 고난 받았던 일들, 예. 이게 지금 바울은 정말 자랑을 하는데 뭐 자기가 잘한 거, 예, 막 성공한 거, 그리고 막 병, 병자가 낫고 예를 들면 막 기적이 일어나고 그런 얘기는 하나도 안 해요. 여기서는. 우리 같으면은 무슨 자랑과 관련된 얘기라고 하면은 예, 막 기적이 나타나고 막 손을 얹으면 병자가 낫고 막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런 얘기는 하나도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다 고생한 거, 예, 그 다음에 고난을 당한 거, 핍박을 당한 거. 여기 지금 바울이 고백했던 것, 수고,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고, 어, 사십에 감한 아, 태장을 다섯, 네, 어, 수, 어, 예, 다섯 번 맞고, 예, 돌로 맞고, 배 타고 가다가 파선을 하고, 일주야를 바다에서 지냈다 그랬어요. 파선을 해서. 그리고 강의 위험, 바다의 위험, 어, 그 다음에 유대인들, 이방인들의 위험, 어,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헐벗고, 예. 이것들 중에 우리 같으면 하나만 당해도 아마 정말 두 손 두 발 다 들었을 것 같아요. 예. 하나만 당했어도, 이건 하나만 당해도 이건 죽을 정도의 그런 위험이고 그런 고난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또 뭘 자랑을 하고 있습니까? 예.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이십팔 절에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예. 교회를 향한 어, 바울의 그 어, 사랑, 아, 염려. 예, 바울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음, 자랑거리다. 그러면서 어, 삼십 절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그랬습니다. 예, 성공한 것, 어, 뭐 결실, 어, 뭐 강한 것, 어, 이런 것들을 자랑하지 않고 바울은 약한 것을 자랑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하나의 예를 들었어요. 그것이 바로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입니다. 이, 이 얘기는 어, 사도행전 구 장에 바울이 이, 여기 삼십삼 절에 보니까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어, 다메섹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 옥에 가두기 위해서 공문을 가지고 당당하게 예, 다메섹으로 가다가 주님을 만났잖아요. 그리고 난 이후에 바울이 완전히 변화가 되어서 어, 이제 막 오히려 이제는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바울의 대적자들이 일어나서 바울을 찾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 소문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이 다메섹 성에서 급히 한밤중에 그런 정보를 듣고 지금 도망가는 장면이에요. 한밤중에 상상을 해보세요. 광주리에다가 달아서 내려서 제자들의 도움으로 예, 도망가는 장면이에요. 이 바울은 지금 그걸 자랑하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이건 남들에게 하기 싫은 얘기거든요. 얼마나 이게 참 여러분 어, 수치스러운 장면이라 인간적인 차원에서 보면. 근데 지금 바울은 그걸 지금 내가 자랑한다. 그게 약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약한 것을 자랑한다라고 하는 그 약한 것은 어, 복음을 전하면서 당한 핍박, 고난, 수고, 그리고 끝없는 교회를 향한 염려.
예, 정말 어, 그게 늘 눌리는 거예요. 예, 그 교회를 향한 관심, 사랑. 더불어서 내가 사역을 하면서 예, 이런 정말 남들에게 뭐 이렇게 얘기하기 싫은 그런 수치스러운 일들, 그런 것을 지금 자랑하는. 이게 바울은 주님을 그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나서 은혜를 받고, 그리고 이제 정말 주님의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다가 처음 만난 그런 지금 위기예요. 다메섹 그 성에서. 그때 이제 한밤중에 광주리 타고 도망가. 이것이 아마 어떤 하나의 출발점, 큰 어떤 깨달음을 얻은, 아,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다. 내가 앞으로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가 사역을 해야 되겠다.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복음을 섬기고 내가 교회를 섬겨야 되겠다. 그 하나의 어떤 터닝 포인트, 출발점, 이 바로 이 다메섹 성에서 <laughs> 한밤중에 광주리를 타고 도망가. 거기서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런 수많은 핍박을 당하면서 위험을 당하면서 바울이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을까? 왜 바울은 이걸 자랑한다라고 얘기를 할까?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인 차원에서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예수님 때문에, 교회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또 끝없는 수고를 하고 봉사를 하고, 예. 그리고 내 육신이 연약할 수 있어요. 바울도 육신이 연약했거든요. 바울도 육신의 연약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또 남들이 가지고 있는 것인데 나는 갖지 못한, 예, 그런 또 연약함도 있을 수 있습니다. 육체의 연약함, 어떤 또 경제적인 연약함, 그리고 영적인 차원에서는 복음과 교회를 위한 그런 수고, 그로 인한 고난. 바울은 이런 것들이 자기에게 있어서는 하나의 자랑거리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인간적인 면에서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수록 영적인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되기 때문에 바울은 오히려 이런 약함이 나의 자랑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고 넉넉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은요, 하나님을 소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왜 이 질그릇 같은 깨지기 쉬운 연약한 이 질그릇을 성전 삼고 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실까요?
잘난 사람, 병 없는 사람, 많이 가진 사람, 똑똑한 사람, 예, 그러지 아니하고 하나님 이렇게 부족한 나에게까지 찾아오셔서 어, 내 안에 주님이 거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 우리를 통해서 이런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어, 위대하고 또 이런 고난 속에서 연약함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을 소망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약함을 통해서 드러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살 소망까지 끊어진 그런 극한 고난 속에서 바울이 발, 발견한 것이 무엇이냐? 절대 우리 인간을 신뢰해서는 아니 되겠구나. 예. 우리 자신은 정말 너무나도 깨지기 쉬운 연약한 그릇이에요. 그래서 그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겠구나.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겠구나. 그래야 약한 데서 온전해지고 그 연약함 속에서 주님 의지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보면 그런 그런 비슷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일 장 팔 절 구 절 볼까요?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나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고난을 당한 이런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의지하게 했다. 그것이 그래서 나는 자랑거리다. 자, 사 장을 보겠습니다. 예, 삼 장, 삼 장 오 절, 삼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바울이 이걸 깨달은 거예요. 고난 중에서. 그 다음에 사 장, 예, 사 장, 어, 칠 절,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능력이 예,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다 하는 것을 알게 하려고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에게 연약함도 허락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연약한 그런 것들을 어, 자랑한다 그랬습니다. 자, 십이 장으로 넘어갑니다. 십이 장 오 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구 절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울이 왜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라고 얘기했는지를 고린도후서 여러 부분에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그걸 바울은 깨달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자랑은 무엇인가? 바울은 이런 것들을 자랑을 했는데 나의 자랑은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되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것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면 나는 성도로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바울 정도는 아니더라도 내가 복음 때문에 주님의 일꾼 때문에 또 교회의 봉사로서 내가 받은 고난이 무엇인가? 교회를 위한 수고가 얼마나 있었는가? 복음을 위한 염려가 얼마나 있었는가? 우리가 정말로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리고 주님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면 섬길수록 우리에게는 여러분 고난이 불편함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진정한 자랑으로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수고의 아픔이 있고 봉사의 수고가 있을 때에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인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있는 연약함, 육체적인 연약함, 여러분 그걸 우리는 막 떠벌리고 뭐 자랑하는 그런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서 예, 그것을 내놓는 것이죠. 주님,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것이 주님 안에서의 예, 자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로 내가 약한 중에도 이렇게 수고하고 애를 쓸 때에 나보다 더 약한 자들이 그런 나를 보고 용기를 얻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고 은혜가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정말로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또 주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애쓰고 하나님 어, 봉사하고 섬기고 했던 부분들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정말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복음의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또 하나님께서 시마다 때마다 하나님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감당하게 하시고 또 드릴 수 있게 하게 하시고 은혜 주셔서 하게 하셨으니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같이 우리의 약함을 자랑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문을 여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고 강하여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